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여기는 생강밭입니다. 생강은 종근 재배까지 생각하면 재배기간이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되니 정말 재배기간이 긴 것 같습니다. 종근을 한 달 정도 키우고 오월 칠일 본밭에 옮겨 심었는데요. 싹이 나오기까지 긴 기다림과 풀과의 전쟁도 있었는데요. 본밭에 심은 지 사 개월이 된 것 같습니다. 포기의 키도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되었을 정도로 잘 자란 상태인데요. 이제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이 개월 정도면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확하기 전 해야 할 마지막 일이 하나 있습니다. 생강은 이제 비대해지는 시기인데요. 땅속에서 오랫동안 재배하는 작물이다 보니 지금쯤 되면 뿌리가 살찌게 자라도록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생강이 자라면서 생강이 밖으로 드러난 경우가 있다면 북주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생강은 잎이 많이 나와서 커져야 알뿌리도 굵어지기 때문에 마지막 웃거름을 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생강은 뿌리가 얇게 퍼지는 천근성 작물이므로 땅을 깊게 파서 거름을 주기보다도 포기 주변에 유기질 비료를 살살 뿌려주고 물을 살짝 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강이 비대해지는 지금 관리해야 할 마지막 두 가지 잊지 마시고 수확 전까지 마지막 관리 잘 하셔서 풍성한 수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강이 지면으로 보이지 않도록 북주기와 마지막 웃거름 주시는 거 두 가지 잊지 마시고 생방, 생강밭에 가셔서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